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경제학부 공구학번으로 졸업한 이혼 전문 변호사 양나래입니다. 저는 가사사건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이고요. 가사사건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가정에 있는 일들, 뭐 이혼이라든지 상속이라든지 이렇게 내가 가정에서 막 속상한 일이 일어났어. 그런데 뭔가 법률적으로 이슈가 있다. 이럴 때 변호사를 찾아오시면 이제 제가 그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드라마에서 보는 뭐 재판에 가서 상대방하고 법률적인 공방을 펼치고 판사님께 판단을 받는 그런 걸 저희가 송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송무를 주로 하는 변호사입니다. 사실은 변호사가 처음에 일을 시작했을 때 어떤 업무를 주로 많이 배당받게 되는지가 전문 분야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치기는 하거든요. 제가 처음에 어쏘 변호사로 일을 시작했을 때 그 법인에서 가사사건을 배당을 많이 받았습니다. 제가 아무래도 그 의뢰인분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 조금 공감을 잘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, 또 남자 변호사보다는 여자 변호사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좀 더 심리적으로 편한 부분이 있거든요. 왜냐하면 너무나 나의 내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고, 또 일반적인 형사사건 이런 것보다는 나의 감정적인 부분도 꺼내놔야 되기 때문에 좀 성별에서 주는 이점도 있었던 것이 있고요. 그래서 처음에 가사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나한테 익숙하구나 이런 걸 느끼기도 했고, 또 하다 보니까 보람차기도 했거든요. 아, 내가 어, 어떤 분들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. 그런 때 보람을 느끼고 뿌듯하기도 해서요. 그래서 그때부터 가사사건을 전문으로 하는 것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음. 제가 그 학부 때, 재학 시절에 가장 인상 깊었던 학교 슬로건이 있었어요. 세상을 바꾸는 부드러운 힘이라는 건데요. 사실 그 슬로건이 제 인생의 가치관하고도 정말 잘 맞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어떤 걸 명확히 설명하고 주장을 관철시킬 때 너무 강하기만 하면 부러지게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그 상황을 좀 더 부드럽게 이렇게 조금 유하게 만들고 그 상황을 내 것으로 만든 다음에 뭔가 의견을 피력할 때 그게 좀 더 유연하게 잘 먹혀 들어간다는 생각이 저는 있었거든요. 특히 어, 누군가랑 상담을 하고 법률적인 이야기를 끌어나갈 때에는 대부분 그런 감정적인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의 상황이 되어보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충분히 아, 그런 상황에 있다면 나도 그렇게 놓을 수 있겠구나 라고 조금 공감을 하다 보면 그 상황에 공감하고 또 이해하다, 이해, 내가 그 상황에 공감하고 이해하고 있다는 걸 상대방도 느끼면 그 상황이 좀 부드러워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상대도 나에 대해서 뭔가 마음을 열고 이 상황을 이해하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어떤 조언을 해주려고 합니다라는 걸 느끼게 되면 그 다음에 제가 좀 단호하게 이런 상황을 설명하고 우리 앞으로 어떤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이런 선택을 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좀 더 잘 받아들이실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더 결과를 잘 내고 싶을수록, 그리고 상대방에게 좀 더 어렵고 좀 무거운 이야기를 해야 할수록 좀 더 그 상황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은 사실 일할 때뿐만 아니고 그냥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간관계를 맺을 때에도 참 좋은 모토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동문 여러분들 모두 세상을 바꾸는 부드러운 힘, 이걸 좀 생각하면서 생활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저는 늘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. 음, 의뢰인분들이 정말 삶에 힘든 시기에 있는데 저랑 같이 그런 상황과 감정을 나누고 나면 아, 변호사님 덕분에 정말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힘든 일이 있다 보면 막 그 인생이 절벽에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, 나는 이제 다 끝났나? 앞으로 나한테 좋은 날은 없나? 이렇게 좀 낙관적으로 생각하기 어려운데 어, 변호사님을 통해서 소송을 다 진행하고 나니까 아, 저는 이제 용기가 생겼어요. 앞으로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너무 보람차죠. 제가 그분들의 인생에 뭔가 좋은 영향을 끼쳤다는 생각이 드니까요. 그래서 그런 의뢰인분들하고 소통하고 어떤 피드백을 얻고 또 소송에서 좋은 결과가 있고 이러면 정말 그 모든 순간이 매우 매우 보람찹니다. 네. 어, 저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뭐랄까 <laughs> 약간 자연에서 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취향이거든요. 저는 그래서 그 벚꽃이 명신관부터 그 아래 우리 이렇게 쭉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. 그러면 저는 그때 그 풍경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 너무 예뻐요. 근데 그런 그 객관적인 자연적인 풍경도 너무 예쁜데 내가 정말 너무 막 발랄하고 에너지 넘치고 그냥 어, 너무 그 이십 대 푸릇푸릇했던 그 나의 상황과 그 캠퍼스의 모습이 막 조화롭게 있었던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그 자체로 낭만적으로 느껴지거든요. 요즘에 또 학교 에스엔에스 이런 데 보면 사진 엄청 예쁘게 많이 찍어서 올리시잖아요. 그런 거 막 친구들이 캡처해서 올리면서 봐봐 너무 예쁘지 하면서 이렇게 추억 공유하는 토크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게 정말 나의 인생에 정말 꽃 같았던 시절을 기억하게 해주는구나, 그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또 기억에 엄청 많이 남 거는 그 중앙도서관 밑에 지하 열람실 있거든요. 그래서 시험 기간 때 정말 새벽까지 열심히 이렇게 공부하고, 거기도 이십사 시간 열람실이어가지고 새벽 내내 공부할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계속 다 공부하고 나서 새벽에 딱 나왔는데 뭔가 뭐 푸르스 어스름하게 이렇게 새벽 공기가 느껴졌을 때, 아, 나 또 오늘도 열심히 살았다, 어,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몽글몽글한 기억도 있고 내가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했던 기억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기억들이 모여서 저의 그 이십 대를 되게 빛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네. 저는 진짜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저는 동기 친구들도 아직도 저한테 나래는 진짜 그날만 사는 것처럼 사는 친구였지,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해주거든요. 그 말이, 저는 시험 공부할 때에도 진짜 체력을 다 갈아가지고 엄청 열심히 했고, 또 축제 때 놀 때에도 <laughs> 그날만 있는 것처럼 열심히 놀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매 순간 그게 노는 게 됐든 공부를 하는 게 됐든 정말 그냥 매 순간 뭐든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후회가 없어요. 보통 이제 뭔가 누군가가 저한테 어, 과거로 들어가고, 돌아가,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? 뭐 그때 대학 생활이 너무 재밌었으면 어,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나요? 이런 질문을 간혹 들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돌아가고 싶지는 <laughs> 않습니다. 그때 너무 빡세게 살았었어가지고 지금 다시 돌아가도 그때 그 열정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후회 없이 정말 최선을 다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제가 돌이켜봐도 진짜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사실 뭐 내가 변호사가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한다면 한 번 사는 인생에 해보고 싶은 건 해봐야죠. 하려는 노력도 해봐야 되고. 그래서 제가 감히 어떤 사람은 변호사를 해야 됩니다, 어떤 사람은 어울리지 않아요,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진짜 변호사를 하게 된다면 그러면 필연적으로 요거 하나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어느 정도의 사명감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기본적으로 내가 하는 이 일이 나를 믿고 사건을 의뢰한 그 의뢰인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고 이 사람의 삶에 내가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 사람의 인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, 이 사명감이 있지 않으면 그러면 정말 그분한테 큰 잘못을 저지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내가 이걸 내 업으로 삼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 너무 중요하죠. 저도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서 마케팅도 하고 또 홍보도 하고 이런 게 있지만 그 근간에는 그런 것들을 보고 나에게 온 의뢰인분들의 인생을 책임져야 된다는 그 사명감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변호사를 꿈꾸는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변호사 해야죠. 내가 너무 하고 싶은 거라면. 그런데 어, 그때에는 그런 사명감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. 그럼 더 좋은 변호사가 될 거고요. 그러면 나를 찾아주는 사람도 많을 거기 때문에 더 잘 되는 변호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음. 네. 저는 이 부분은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변호사가 되기 위해 어떤 활동을 다양하게 해야 된다, 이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나에게 주어진 활동들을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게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학창시절에 아, 나는 그럼 변호사가 되고 싶으니까 뭘 해야지? 나는 변호사가 되고 싶으니까 이걸 해봐야지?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아, 내가 이 시기에 이걸 경험할 수 있다니 그럼 이걸 열심히 해야지? 그런 마음들로 했거든요. 그런데 나중에 다 돌이켜보니까 그냥 그때 그 순간에 주어진 것들을 열심히 하니까 그게 다 저에게 정말 뭐가 됐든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선택해서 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거 외에 그냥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 시기에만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뭐 어떤 쇼핑몰에서, 대형 쇼핑몰에서 마케터를 뽑는 거, 그때 왜냐면 유씨씨 같은 것도 유행했었거든요. 유씨씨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? 그래서 그때 그런 거 마케터 활동도 지원해서 막 면접도 보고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근데 사실 변호사 업무랑 관련 없잖아요. 근데 그게 다 나중에 도움이 되더라고요. 뭐 플랫폼에 대해서 이해했던 것들이 나중에 변호사 업무할 때 도움이 되기도 했고요. 그래서 꼭 변호사와 관련된 뭐 어떤 걸 느껴야만 변호사한테 도움이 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할 수 있는 것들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나중에 어떤 순간에는 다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 많이 하세요.
어, 일단 변호사가 되기까지의 여정이 사실 쉽지 않습니다. 어, 저는 대학교 사 년 학부 그대로 바로 졸업해서 바로 로스쿨 삼 년 또 가고 또 바로 시험 한 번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변호사 활동을 시작했는데요. 어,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저는 다시 돌아가도 아, 그렇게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했거든요. 그래서 변호사를 하고 싶다는 그 열정만 가지고는 커버가 되지 않을 정도로 힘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단순히 공부량이 많다 이걸 떠나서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해가지고 진짜 해낼 수 있나? 이거에 대한 불안함도 있을 거고, 아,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로스쿨 간다고 해서 또 변호사 시험도 붙을 수 있을까? 이거에 대한 초조함이나 불안감도 있을 거고요. 그래서 단순히 공부량을 떠나서 그런 불안감과 초조함이 늘 나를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정말 길고 힘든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정말 단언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나를 믿고 정말 진실되게 요행을 바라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어요. 특히 이 변호사가 된다는 것은 공부하고 내가 학습하는 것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떤 특출한 능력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내가 정말 대단한 재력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나를 믿고 요행을 바라지 않고 정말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면 꼭 그 꿈을 이룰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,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간혹 요즘 이렇게 뭐, 뭐 선배님 저 정말 될 수 있을까요? 불안해요. 이런 디엠이라든지 메일 같은 걸 종종 받거든요. 근데 그런 걸 되게 보내주면 고마우면서도 제가 정말 그냥 틀에 박힌 듯 하는 이야기 딱 이거예요. 불안해하지 마라. 최선을 다하면 무조건 될 수 있다. 이런 거니까 변호사 되고 싶은 친구분들, 우리 후배님들 무조건 될 수 있습니다. 내가 나를 믿어주지 않으면 절대 좋은 결과는 나올 수 없습니다. 제가 늘 공부할 때 대학교 때부터 진짜 그 로스쿨 때까지 늘 책에 적고 책상에 붙여놨던 그 문구가 있어요. 의미 없는 고난은 없다. 내가 지금 이렇게 겪고 있는 것들은 다 나한테 돌아오니까요. 조금만 더 힘을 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에게 숙명이란 벚꽃입니다. 정말 그 학교의 벚꽃 풍경이 엄청 기억에 많이 남기도 하고, 사실 벚꽃이 봄날에 잠깐 너무 화려하게 막 예쁘게 폈다가 또 금세 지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저의 대학생활이 그랬거든요. 너무 소중하고 예뻤는데 정말 그걸 느낄 새도 없이 화라라락 지나갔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그래서 우리 후배 동문 여러분들도 아, 내가 지금 정말 벚꽃이 가득한 너무 예쁜 시기를 잘 보내고 있구나, 이거를 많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또 요즘에 뭐 우리 후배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지금 학점 관리도 해야 되고 뭐 스펙도 쌓아야 되고 이것도 준비해야 되고 너무 내가 지금 해내야 될 게 많으니까 지금이 얼마나 예쁜 시기인지 느끼지 못하고 지나갈까 봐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. 그래서 정말 지금 벚꽃처럼 너무 아름다운 시기에 있으니까 후배 여러분들도 같이 그 시기를 느껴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저는 저에게 숙명이란 벚꽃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짧고 예쁘게 지나갔지만 기억 속에는 오래 남는, 너무 멋지죠? 됐어요.